한때 정말 잘 나가던 철강 회사가 있었는데 갑자기 위기에 빠졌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오늘 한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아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요, 시장을 완전히 충격에 빠뜨린 숫자 하나에서 시작됩니다. 바로 이 숫자죠.
네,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였어요. 세아제강이 갑자기 무려 오십이억 원의 영업 손실을 발표한 겁니다.
이게요, 그냥 뭐 예상보다 조금 못했네 이런 수준이 아니었어요. 시장에서는 당연히 백삼십억 원 흑자를 낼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결과는 완전 정반대였던 거죠.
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한 분기 실적이 안 좋았다, 이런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후 받아든 최악의 성적표였으니까요. 당연히 모두가 똑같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죠. 아니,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자, 이 엄청난 손실의 배경을 파고 들어가 보면요. 딱 하나의 결정적인 원인이 나옵니다. 바로 가장 큰 시장에 세워진 거대한 관세 장벽이었습니다.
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오씨티지라는 제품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. 이게 뭐냐면 석유 시추에 쓰는 아주 특별한 강관이에요. 이 회사한테는 뭐랄까, 돈을 막 찍어내는 그런 캐시 카우 같은 제품이었죠.
근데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정말 놀라운 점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미국 시장에 대한 의존도입니다. 전체 수출 물량의 와, 무려 구십팔 퍼센트가 미국 한 나라에만 집중되어 있었던 거예요.
그런데 상황이 급변합니다. 삼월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었을 때만 해도 뭐 어떻게 좀 버텨볼 만했어요. 하지만 유월 관세가 두 배인 오십 퍼센트로 그냥 폭등해버린 겁니다.
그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. 오십 퍼센트 관세가 딱 발효되자마자 수출량이 말 그대로 그냥 낭떠러지로 뚝 떨어져 버렸어요.
하지만 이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자세히 뜯어보면요. 이게 단순히 관세 문제 하나만은 아니었다고 말합니다. 다른 시장 요인들이 막 얽히고 설키면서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거죠.
자, 첫 번째 요인. 유가가 배럴당 육십 달러 선에 계속 머물렀어요. 이러면 석유 회사들이 굳이 돈 들여서 새로운 유정을 팔 이유가 없겠죠. 자연스럽게 강관에 대한 수요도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.
여기에 설상가상으로 미국 내에서 실제로 돌아가고 있는 석유 시추 장비의 숫자 자체도 줄어들고 있었어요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그렇죠. 세아제강의 강관을 사줄 고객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.
자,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관세 폭탄, 낮은 유가, 그리고 시추활동 감소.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덮친 퍼펙트 스톰인 거죠. 이런 이 회사가 관세 때문에 오른 비용을 제품 가격에 반영해서 고객한테 넘기는 게 애초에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.
수익성이 제일 좋았던 수출 시장이 이렇게 위기에 처하니까요. 그동안은 잘 보이지 않았던 한국 내수 시장의 근본적인 문제들이 갑자기 수면 위로 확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
그러니까 마지막 보루가 되어줘야 할 국내 시장마저 무너지고 있었던 거예요. 특히 건설 경기가 꽁꽁 얼어붙으면서 내수 시장은 그냥 정체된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쪼그라들기 시작한 거죠.
결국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진 겁니다. 가격, 즉 프라이스는 올릴 수가 없죠. 팔리는 양, quantity는 국내외에서 다 줄어들죠. 그런데 원재료값, 코스트는 오히려 오르는 P, Q, C 모든 면에서 압박을 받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빠진 겁니다.
자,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서 애널리스트는 과연 어떤 최종 판단을 내렸을까요? 그 결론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전망은 그야말로 암울합니다. 내년 영업이익은 팔십 퍼센트가 그냥 사라져버리고요. 순이익은 와, 무려 구십일 퍼센트가 증발할 거라는 정말 충격적인 예측이에요.
바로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애널리스트는 이 회사 주식에 대해서 홀드, 즉 중립 의견을 냈습니다. 이건 뭐냐면 지금 상황에서는 공격적으로 주식을 사지도 팔지도 말고 일단은 지켜보라는 신호죠.
그리고 목표 주가는 십삼만 원으로 제시했는데요. 이건 한마디로 단기간에 주가가 크게 오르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.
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 하나로 모아집니다. 수출길은 막혔고 안방 시장은 흔들리고 원가 부담은 커지는 이 삼중고. 이 거대한 퍼펙트 스톰 속에서 과연 세아제강은 이 위기를 헤쳐나가고 다시 일어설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까요?